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어떤 우리를 위해서 오셨습니까? 죄인된 우리를 위해서 오셨습니다. 의인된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를 위해서 오신 것이 아니고 죄인된 우리를 위해서 오셔서 죄값을 치러주시고 우리를 자녀 삼으신 것입니다. 우리는 이 은혜 속에서 지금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뭐냐면 모든 사람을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사람으로 생각해야 되고 또 같은 믿음의 사람이라면 하나님의 같은 자녀의 입장에서 우리는 생각을 해야 됩니다. 이것이 믿음이라는 겁니다. 이것을 실천하는, 이 믿음을 가지고 형제와 화평하는, 형제를 사랑하는 그 사람이 진짜 믿음을 가진 사람이다. 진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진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면 아버지가 저도 내 아들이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내 형제잖아요. 그죠? 여러분, 형제끼리 차별합니까? 안 합니까? 형제끼리는 차별 안 해요. 뭐 싸우고는 뭐 그렇게 하고 또 그렇게 하고 있지만 형제끼리는 거의 차별하지 않습니다. 오늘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들이 우리를 위해서 대신 십자가를 지시고 우리를 죄악에서 건져주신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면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지 말라. 왜? 하나님은 그 사람도 사랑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사람을 위해서 대신 죽으셨다는 겁니다. 그 때문에 그 사람을 차별하는 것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그런 모습이 아니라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그렇게 행하는 사람은 온전히 구원받는 믿음을 가진 사람이 아니라는 겁니다. 왜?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보면 다 형제가 되잖아요. 그죠? 그런데 그 관계가 형성되지 않았다는 것은 내가 온전한 하나님의 자녀로 있다는 것을 알지 못하고 저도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믿지 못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문제가 생긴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오늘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회당에 금가락지를 끼고 온 사람이 있고 옷을 허름하게 어떤 거지처럼 하고 온 사람이 있으면 너희들은 어떻게 하느냐? 금가락지 입고 온 사람은 좋은 자리에 앉히고 또 허름한 사람은 무시하거나 아예 들어오지 못하게 하거나 그렇게 한다면 그것은 온전한 믿음이 아니다. 구원받는 믿음이 아니라는 겁니다. 구원받은 믿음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것은 어떤 믿음입니까? 세상에 속한, 육신에 속한 그런 모습이라는 겁니다. 이런 사람들은 어떻게 합니까? 시험에 다 걸려 넘어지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은 육신의 소욕을 통해서 악한 권세가 미혹하면 그 악한 권세의 미혹에 다 끌려다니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순종하고 하나님의 말씀 믿는 사람이 아니고 욕심에 끌려서 육신의 소욕으로 판단하면서 결국은 악한 마귀의 미혹에 끌려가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결과적으로 어떻게 됩니까? 그 사람이 하나님께 속한 사람으로 행동합니까? 아니면 악한 권세에 매여서 끌려다닙니까? 그 육신의 소욕에 매여서 믿음을 행하지 아니하고 육신의 소욕에 매여서 행하는 사람은 결국은 악한 마귀 소욕에 끌려다니면서 죄를 짓고 죄인으로 사는 거예요. 다시 죄인으로 돌아가는 겁니다. 죄인의 모습으로 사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자녀의 모습으로 살길 바랍니다. 이것을 분명히 말하고 있어요. 너희들끼리 차별하면 이건 악한 생각이다. 이건 악한 생각으로 판단하는 것이다. 결국 그 악한 생각으로 형제를 실족시킬 수 있다는 겁니다. 내 형제를 실족시킬 수 있다는 겁니다. 만일 너희가 사람을 차별하여 대하면 죄를 짓는 것이니 율법이 너를 범법자로 정죄하리라. 내가 사람을 판단해서 내 소욕대로 판단해서 연약한 사람을 실족시킨다면 그는 큰 죄를 범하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어떻게 표현하고 있습니까? 살인까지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살인까지도 이야기하고. 간음하지 말라 하신 이가 또한 살인하자 살인하지 말라 하셨은즉 그랬습니다. 다른 사람을 실족시키는 것은 영적으로 어떻게 보면 사람을 실족시키고 살인까지 한 그 사람이 그 때문에 교회를 오지 않는다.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엄청난 죄예요. 그죠? 단순하게 내가 좋아하는 사람, 또 잘 입은 사람, 권력 있는 사람, 그 사람만 대우하고 힘없고 연약한 사람, 병들고 상한 사람을 대우하지 않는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한 영혼을 실족시키고 어떻게 보면 문을 닫아버리는 이런 일이 되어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생각한다면 예수님께서 누구를 위해 십자가를 지셨습니까? 죄인을 위해서, 상하고 병든 자를 위해서 오셨고 죄값을 치료해 주셨고 구원하셨습니다. 그러면 그런 사람이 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내 형제로 맞아줘야 되는 거예요. 내 형제는 누구를 더 섬깁니까? 힘 있는 사람을 더 섬깁니까? 병든 자를 더 섬깁니까? 병든 자를 섬기지, 그죠? 내, 내 형제로 생각한다면, 그죠? 그러면 사람이 연약한 사람이 있으면 하나님의 자녀의 입장에서 하나님의 아버지의 뜻을 따라서 형제의 모습을 생각하면 누굴 더 섬겨야 됩니까? 연약한 사람, 상한 사람, 힘없는 사람 더 섬겨야 되는 거예요. 이것이 참된 믿음의 자리라는 겁니다. 이것이 내가 책망받지 않는 길입니다.
나도 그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기지, 여기지 않으면 나도 죄악에서 잘못해서 구원을 받을 수 없어요. 그죠? 근데 내가 그런 연약한 사람, 아직도 죄인 자리에 있던 사람을 내가 긍휼히 여기지 않고 섬겨주지 않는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하나님도 나를 긍휼히 여기지 않는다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래서 긍휼을 행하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긍휼 없는 심판이 있으리라. 내가 그렇게 구별하고 내가 연약한 사람들 또 죄 지은 사람을 그냥 정죄하고 그렇게 한다면 하나님은 나를 향해서도 그렇게 판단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나는 구원받을 수 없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하셨어도 내 죄값을 치러주셨어도 내가 그 은혜를 믿지 않고 행동한다면 결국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을 내가 부인하는 거예요. 내가 믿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 행동으로 그걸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 속에서 형제를 사랑하지 않는 그런 모습은 결국 자기 스스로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을 부인하는 모습이라는 겁니다. 행동으로. 이 모습을 보면 사람들이 믿음이 있다고 생각하겠습니까? 아니에요. 그래서 내 믿음을 보여라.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느냐? 그러면 내 이웃을 사랑하라 그랬는데 내가 지금 이웃을 사랑하느냐? 아, 부자, 에? 권력 있는 힘 있는 사람, 나에게 잘하는 사람 사랑하는, 그건 이방인도 다 한다 그랬어요. 진짜 믿음은 나를 섬길 수 없고 나를 대우하지 못하고 그런 사람이라도 섬기는 사람이 진짜 믿음을 행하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 사람이 진짜 구원받은 사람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행함이 없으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그 믿음이 능히 자기를 구원하겠느냐? 자기의 행동으로 인해서, 자기의 말로 인해서, 자기의 비난으로 인해서 결국은 자기 스스로 자기 함정에 빠진다는 거예요. 그것이 결국은 하나님에게서는 멀어지고 결국은 미혹에 끌려다니는, 그래서 판단하고 교만하고 죄를 짓는 그런 모습이 되어진다는 겁니다. 그리고 온전히 깨어서 죽은 믿음이 아니고 살아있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모습이 축원합니다. 죽은 믿음은 사랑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살아있는 믿음은 나를 위해 대신 죽으신 예수님의 십자가 은혜, 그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그 살아있는 믿음은 그것과 가지고서 그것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이 살아있는 믿음이에요.
그래서 시작을 이렇게 말합니다. 내 형제들아, 영광의 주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너희가 가졌다. 영광의 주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죄인을 위해서 대신 죽으셨다는 겁니다. 그것을 믿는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사람을 차별하지 말고 지금 죄인이라 할지라도 아직 원수의 자리에 있다 할지라도 어둠에 걸려서 미혹되어서 욕심에 끌려서 나를 지금 공격하고 있다 할지라도 그를 미워하거나 대적하거나 그렇게 하면 결국 내가 거기에 그 올무에 내가 스스로 걸릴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 이것을 기억하고 참된 믿음의 길로 걸어나갈 수 있는 모습을 축원합니다. 아브라함에 대해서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의인으로 여겨졌다는 겁니다. 어디, 어디까지 믿었습니까? 하나님께서 이삭을 바쳐라 그래도 믿었습니다. 네. 하나님은 바쳐도 살릴 줄 믿었기 때문에. 그 얼마만큼 하나님께 순종하는 겁니까? 아들을 내어주기까지, 하나님께 바치라고 했을 때 바치기까지 믿었다는 겁니다. 이것은 내가 죽는 것보다도 더 큰 거예요. 그죠? 하나님은, 하나님 우리에게 믿음을 요구할 때 너를 죽여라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네 생각을 죽여라. 어떤 생각? 육에 속한 생각, 교만한 생각, 차별하는 생각. 그것을 죽이고 하나님의 입장에서 네가 하나님의 자녀라면 저 사람도 하나님의 자녀다. 또 아직은 아니라 할지라도 저 사람도 하나님께서 사랑하고 구원할, 예수님께서 대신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신 구원하려고 하는 그 사람이다. 그것을 생각해야 된다는 겁니다. 이것을 믿는 사람이, 그리고 그렇게 행동하는 사람이 진짜 믿음의 사람이라는 거예요. 이 믿음의 길로 걸어나갈 수 있는 모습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끊임없이 내 육신의 소욕을 이겨야 됩니다. 내 육신의 소욕을 이기지 못하면 내가 거기 그 함정에 끌려가는 거예요. 그 바울은 어떻게 합니까? 많은 교회를 세우고 영혼들을 구원하는 일을 행했습니다. 어떻게 하시면서? 자기를 죽이면서. 어떤 자기를 죽였습니까? 육에 속한 모습, 교만한 모습. 바울도 교만한 모습이 있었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런 모습이 있었기 때문에 바울이 기도했을 때 안 들어줬습니다. 왜? 그것이 있어야지만 바울이 겸손해지니까.
바울도 좀만 되면 높아지려고 하는 그런 마음이 사람 누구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어떻게 보면 가시를 남겨뒀어요. 왜? 교만해지지 않게. 조금 높아지면 하나님은 가시로 찌르는 거예요. 그렇게 하지 말라. 늘 마음과 생각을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예수님의 십자가 은혜 가운데서 지키면서 참된 믿음의 길로 승리의 길로 걸어나갈 수 있는 모습이길 축원합니다. 또 누가 나옵니까? 기생 라합이 나옵니다. 기생 라합은 봤어요. 하나님의 백성들과 하나님이 함께하는 모습을 보았어요. 그들이 정탐꾼이 보냈어요. 왔습니다. 정탐을 보았을 때 어떻게 했습니까? 정탐꾼은 힘이 없는 사람이에요. 그죠? 내가 말 한마디 하면 저 사람 죽을 수 있어요. 그러나 기생 라합은 무엇을 믿었습니까? 저는 하나님의 백성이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참신이신 하나님의 백성이다. 그 하나님에 대한 의식이 있었기 때문에 어떻습니까? 그 사람을 고발하는 것이 아니고 숨겨주었습니다. 자기 생명을 내놓고 숨겨주었습니다. 그래서 그가 어떻게 됐습니까? 하나님의 백성이 되잖아요. 예수님의 족보에 올라가잖아요. 왜 그렇습니까? 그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살아있는 믿음으로 자기 생명을 내어놓고 그 사람을 보여줬습니다. 연약한 사람이, 그죠? 그 나라로 보면 적이에요, 그죠? 그러나 적이 아니에요. 저 사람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거. 나도 하나님을 두려워한다. 그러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 사람을 구해줬다. 생명을 내어놓고. 그래서 그는 의롭다 하심을 받았다. 누구한테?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께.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 여인을 예수님의 족보에 올려서 이름을 아예 남기는 그런 모습이 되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살아있는 믿음, 행동하는 믿음, 그래서 하나님께 인정받는 믿음이 되어주길 축원합니다. 이것이 살아있는 믿음이에요. 죽은 믿음은 육신의 소욕에 끌려갑니다. 육신의 지배를 받아요. 육신의 지배를 받는 것은 결국 누구의 지배를 받는 거라 그랬습니까? 사단의 지배를 받는 거예요. 그러나 살아있는 믿음은 육신에 속한 것을 이기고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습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거예요.
사랑을 실천하는 겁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겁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믿음의 길, 영원한 영광의 길, 승리의 길을 걸어나갈 수 있는 모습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어서 아들의 생명을 내어주시고 우리를 자녀 삼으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또 믿음으로 살라고 말씀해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들 온전히 깨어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그 말씀에 순종하면서 사랑하면서 아버지의 뜻을 이루면서 살아가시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